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오늘 사월 이십삼일 상한가와 급등주를 같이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상한가 간 종목부터 한번 보죠. 자, 오늘의 상한가 앤디포스, 휴마시스, 신속 진단키트 관련한 이슈로 해서 상한가를 갔고요. 애니플러스는 코로나 확진자 증가되면서 애니티비죠. 예, 애니, 애니메이션 티비 애니플러스가 상승을 했고, 포스코 강판은 철강주의 상승, 실적 호조로 지금 투상째, 예, 투상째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코로나 관련한 종목, 오늘도 말씀드렸지만은 코로나 관련한 종목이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가 되면서 신속 진단키트, 그 다음에 그 가정에서 많이 여가를 보낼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 위주로 해서 가고, 아마 월요일 날에는, 어, 월요일 날에는 지금 음압병실 관련한 것들이 있죠. 음압병실 관련한 종목들이 아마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움직임이 나왔던 시장을 한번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선물 시장이었습니다. 제가 장중에 점심때까지만 진행을 해서 뭐 했는데 장 시작하면서 급락을 했죠. 그래서 이때 크게 수익이 났는데 이 단까지도 나왔어요. 그 다음에 장중에 올라왔다가 다시 살짝 꺾이면서 점심때 빠졌다가 오후장에 반등이 나오면서 시장의 흐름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종목의 움직임은 생각보다 둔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을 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예, 영 점 일 퍼센트, 코스닥이 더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시장 자체는 계속 올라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오전만 매매를 했는데 지금 이게 선물 매매를 한 거거든요. 지금 아침에 매도로 해서 수익이 냈던 게 이걸 겁니다. 예, 백칠십오만 원 나왔던 게 매도 수익이 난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올라올 때 매수 수익 냈던 것들, 매수, 그죠? 매수가 수익이 많죠. 매수 계속 올라올 때 봤던 것들이기 때문에 매수 수익이 났고, 매도는 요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것만 봐도 시장이 어떻게 돼요? 떨어졌다가 올라왔다가 계속 올라왔다는 거, 요 올라올 때 수익을 많이 챙겼다는 거 기억나시고, 어, 시장의 움직임만 이렇게 한 방향으로 움직임 나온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선물도 괜찮다는 거를 알고 계시고, 선물 같은 경우 시장이 오를 때도 좋고 떨어질 때도 괜찮아요. 떨어질 때가 더 좋죠. 어쨌든 선물을 배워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사월 이십육일 갭상승 예상 종목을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에 보면 어, 우정바이오, 그 다음에 메디, 어, 우정바이오 맞죠? 우정바이오, 그 다음에 메디콕스, 지에이치신소재, 메디콕스, 그 다음에 셀바스AI 뭐 요런 것들 전부 다, 레고켐바이오 전부 다 지금 코로나 관련한 종목들이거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음압병실 관련한 종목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정바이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정바이오. 자, 우정바이오는 지금 최근에 어, 움직임이 나쁘진 않았어요. 그쵸? 근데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좀씩 좀씩 움직임이 나왔다가 음압병실 관련한 걸로 해서 오늘 금요일날 확 올랐습니다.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확 늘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다시 한번 사 차 유행이다. 그 다음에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이 점 오 단계로 상승을 한다 얘기가 많거든요. 그것 때문에 지금 우정바이오가 올라오는 건데, 일단은 환자가 늘어나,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중환자가 늘어나면서 음압병실이 부족하다. 그것 때문에 음압병실 관련한 종목이 움직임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음압병실 관련한 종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정바이오. 자, 우정바이오, 우정바이오가 지금 상한가를 갔는데 지금 이십오만 주고요. 거래도 꽤 많이 됐어요. 육만 주, 십만 주, 한 이십만 주 정도 거래가 된 것 같은데, 우정바이오가 지금 음압병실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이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메디콕스. 자, 메디콕스라는 종목도 지금 완전히 움직임이 없죠. 움직임이 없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디콕스, 자, 코로나 치료제 유럽 임상 목적. 아, 여기 뉴스가 있네요. 자, 요거는 다른 뉴스가 있습니다. 코로나 확, 코로나 치료제 유럽 임상 목적으로 현지 씨비, 씨알, 뭐예요? 씨알오인가요? 메디콕스가, 잠깐만요. 자, 요거는 음압병실이 아니니까 다음에 다시 잠깐 해드릴게요. 음압병실. 자, 지에이치신소재. 자, 지에이치신소재는 장중에는 조금 움직임이 나왔네요. 장 끝날 때쯤 아마 올라온 것 같은데, 한 시서부터 움직임이 나온 것 같은데요. 움직임이 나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간외로 칠 점 오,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정바이오가 대장이고요. 우정바이오가 대장이고, 그 다음에 지에이치신소재가 움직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거 두 종목은 지금 음압병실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이 나오는 거고요. 자, 시간외로 올라오진 않았지만 음압병실 관련적으로 에스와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에스와이, 에스와이도 아마 이 점 오 퍼센트 올랐고요. 그 다음에 신성이엔지, 신성이엔지라는 종목도 있는데, 이 신성이엔지라는 종목도 음압병실 관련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코오롱글로벌인가?
어, 예, 코오롱 글로벌. 코오롱 글로벌도 예전에 음압병실 관련돼 있는 이슈였던 것 같은데, 그죠? 음압병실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이 나왔는데 얘는 장중에 움직임이 나와서 그런지 시간외로 빠졌습니다. 어쨌든 내일은 음압병실 관련한 종목, 그러니까 월요일이죠. 음압병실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우정바이오 대장, GH신소재 이 등, 그 다음에 삼 등은 에스와이 정도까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레고켐바이오. 자, 레고켐바이오가 레고켐바이오가 장중에 지금 급락을 했는데 십팔 퍼센트가 빠졌는데, 오, 장 끝날 때 확 빠졌네요. 대표이사 구속설이 들어왔나봐요. 대표이사 구속설이 들어왔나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쫙 빠졌습니다. 야, 이거, 이것 때문에 지금 구속설 때문에 급락을 했다가 지금, 어, 다시 구속설 사실 무근 공지가 나오면서 지금 올라왔어요. 와, 이렇게 갖고 노나? 이렇게 해도 갖고 놀 수도 있네요. 그쵸? 이거 가지고 있는 분들은 진짜 열받을 것 같아요. 그죠? 뭐 점진적으로 점점점 나오다가 투매가 나온 거거든요. 마지막 투매 나왔다가 빠졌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간으로 다시 상한가를 만들었습니다. 다시 제자리로 오겠죠. 오, 음, 지금 오만 육천육백 원이면 오만 육천육백 원이면 십팔 퍼센트 빠져가지고 다시 십 퍼센트 올려도 아직 이만큼이 떨어져 남았기 때문에 더 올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렇게 한번 악재가 터지면 이상하게 본전을 못 복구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자, 메디콕스. 자, 메디콕스는 아까 음압병실이라고 제가 잘못 얘기했는데 음압병실이 아니고요. 메디콕스 메드가 코로나 치료제 유럽 임상 목적으로 해서 현지 씨알오를 갖다가 체결했다는 이슈가 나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메디콕스도 상한가를 갔어요. 메디콕스 메드랑 관련돼 있는 건데 내일 어, 월요일 날이죠. 월요일 자꾸 내일이라고 그러는데 우리에겐 내일이 없어요. 월요일입니다. 예, 그거 뭐 내일이라고 그러면 월요일이라고 알아들으시면 돼요. 자, 월요일 날 메디콕스 메디 같은 경우는 꽤 세게 튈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거래량도 꽤 많이 터졌기 때문에 너무 높지만 않으면 단타도 한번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노루페인트우. 자, 노루페인트 우선주. 자, 노루페인트 이십, 오늘 이십이 퍼센트 올라왔는데, 자, 지금 시간외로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노루페인트는 뭐 윤석열 관련한 종목인 건 아시죠? 자, 노루페인트. 자, 노루페인트는 실제적으로 지금 오늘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과열 종목에 대해서. 근데 노루페인트 우선주만 지금 연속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시간외로도 상승하고 윤석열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갤럭시아에스엠. 자, 갤럭시아에스엠은 오늘 시간에 장중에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스포츠 판권이랑 스포츠 마케팅 관련한 업체죠. 그죠? 근데 지금 특별한 뉴스가 없어요. 장중에도 이렇게 올라올 만한 뉴스가 없고, 그죠? 근데 시간으로도 사 점 사 퍼센트가 올랐는데 얘가 이렇게 하면 올라올 만한 특별한 이슈가 없습니다. 이슈가 있다 그러면 뭘까요? 어, 역시나 이쪽도 스포츠 관련한 거기 때문에, 방송 관련한 거기 때문에 코로나 확진으로 인해 가지고, 코로나 확진으로 인해 가지고, 어, 집에서 티비로 방송을 보는 사람 많다, 뭐 그 정도인데 실제적으로 이게 이슈가 될런지는 모르겠습니다. 특별한 이슈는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혹시나 아시는 분들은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흥국화재 우선주. 자, 흥국화재 우선주는 가끔가다 이렇게 시간으로 가는 종목이에요. 그쵸? 시간으로 올라오는 종목인데 지금 여기에 보면 시간으로 해서 사 점 삼 퍼센트가 올라왔거든요. 근데 과열 종목이 지금 계속 과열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건들지가, 건들 수가 없어요. 예전에 이렇게 상한가 갔던 것들, 황교안 관련한 테마로 해서 상한가를 갔는데 황교안이 나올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수급에 의해서 수급에 의해서 움직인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가 장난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삼십 분씩 거래되고 우선주이기 때문에 우리는 관심을 짧게만 둘게요. 셀바스AI. 자, 셀바스AI. 자, 이 셀바스 에이아이는 음성인식 관련한 종목입니다. 그쵸? 여기에 보면 음성인식이라고 해놓으시면 되고요. 뭐 다른 종목도 있지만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뉘앙스, 그죠? 뉘앙스가, 마이크로소프트가 뉘앙스 커뮤니케이션을 갖다가 십팔 조에 인수를 했다는 뉴스가 있었죠. 그것 때문에 셀바스AI 음성인식 관련한 테마로 해서 움직임이 나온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다른 종목들도 있죠. 예, 근데 지금 셀바스 에이아이만 움직임 나온 건데 시간외로 이 정도 올라온 거는 그냥, 어, 조금 매수세가 들어왔다, 뭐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창. 자, 오늘 아침에 제가 대창 서대구를 말씀드렸죠. 서대구라고 얘기하는 거는 대창, 그 다음에 이구산업, 그 다음에 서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세 종목이 같이 움직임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대창이 대장으로 해가지고 오늘 움직임이 나왔고 지금은 빠졌는데 아까도 팔 퍼센트까지 올라왔고 시간외로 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창 같은 종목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음, 잘 좀 지켜보세요. 지금 철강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비철금속, 구리죠. 특히 구리 같은 경우는 어, 전체적으로 경기가 좋아진다는 신호라고 하더라고요. 구리를 많이 쓰는 게. 그래서 대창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도 안 빠지고 그랬으니까 월요일 날도 한번 움직임이 나오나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나온 것 중에서 월요일 날 본다 그러면 일단 우정바이오, 우정바이오 대장주, 음압병실 대장주겠죠. 지에이치신소재 이 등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레고켐바이오는 뭐 이슈가 나와서 뭐 하긴 했는데 조금 올라오긴 하겠지만 이건 조금 위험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 메디콕스 잘 보세요. 메디콕스도 한 십이 퍼센트에 십오 퍼센트면 단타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얘네들 별로 특별한 거 없고, 갤럭시 에스엠도 뭐 특별한 거 없고, 셀바스 에이아이는 이슈 나오는 것들 보면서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정바이오, 애니콕스, 그 다음에 지에이치신소재 이렇게 세 종목 보시고 나머지는 대응하시고, 대창 같은 경우는 너무 단발로 보지 마시고요. 수급 들어올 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갭상승 예상 종목은 분석이 끝났고요. 자, 추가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입니다. 오늘 장중에 제가 열두 시까지 뿐이 안 해가지고 이, 이 종목을 보는데 종목이 생각보다 많이 빠졌네요. 그리고 제가 있을 때까지만 해도 상한가가 지금 한 종목인가 뿐이 없었는데 지금 네 종목이나 늘어났어요. 자, 앤디포스 저희가 매매했던 종목이죠. 앤디포스, 휴마시스, 애니플러스, 이스타코, 그 다음에 포스코 강판까지 계속 저희가 한 번씩 건드렸던 종목인데 이 종목들 왜 상한가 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앤디포스 한번 보죠. 앤디포스. 자, 앤디포스는, 앤디포스는 지금 신속 진단키트에 들어가 있죠. 신속 진단키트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앤디포스보다는 휴마시스가 먼저 아마 들어갔을 겁니다. 지금 앤디포스는 장 끝날 때쯤에 상한가를 갔는데, 지금 신속 진단키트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얘도 비슷하게 들어갔네요. 자, 지금 휴마시스나 앤디포스는 제가 장중에도 여러분들에게 몇 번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종목 잘 보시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 매매도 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제가 장중에 움직임이 나왔을 때 특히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요 중간에 수급이 들어올 때, 그 다음에 앤디포스 같은 경우는 앤디포스 같은 경우 아침부터 강하게 튀면서 움직임이 나왔죠. 얘네들 관련된 것들은 리딩클럽에 먼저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자, 앤디포스부터 한번 보죠. 앤디포스트. 자, 앤디포스트 식약처 오늘 자가 검사 키트 조건부 허가 발표한다는 것 때문에 앤디포스가 여덟 시 이십오 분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덟 시 이십오 분이면 어딘가 한번 볼까요? 여덟 시 이십오 분. 아홉 시 이십오 분이겠죠.
아홉 시 이십오 분이요. 예, 죄송합니다. 아홉 시 이십오 분이면 어딘가 한번 볼까요? 자, 아홉 시 이십오 분. 아홉 시 이십오 분 여기네요. 아홉 시 삼십오 분, 아홉 시 이십오 분 여기네. 하나도 움직임이 없었을 때. 자, 이때 막 움직임이 나왔을 때 사천육백 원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리딩클럽에는요. 자, 그게 어디까지 올라왔나 보세요. 사천육백 원대 말씀드렸는데 오천팔백 원이면 여기에 지금 천이백 원 정도가 올, 천삼백 원 정도가 올라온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오른 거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빠른 정보, 빠른 이슈를 갖다가 기다리신다고 그러면 리딩클럽에 오시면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휴마시스는 안 드렸을까요? 자, 휴마시스, 휴마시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때요? 열 시 이십 분에 드렸습니다. 열 시 이십 분 휴마시스 한번 볼까요? 휴마시스 열 시 이십 분, 오늘 열 시 이십 분이 어땠나 한번 볼까요? 열 시. 자, 열 시 이십 분이면 이만큼이네요. 열 시 이십 분. 열 시 삼십 분, 열 시 이십 분. 딱 여기네. 그죠? 자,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알짜 정보를 갖다가, 이 진짜 정보를 갖다가 여기서 드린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지금 만 칠천 원부터 시작을 해서 이만 사백 원까지 상한가 갈 동안 얼마나 수익이겠습니까? 여기서 요만큼만 먹더라도, 요만큼만 먹더라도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리딩클럽에 오시면 이러한 알짜 정보를 갖다가 빠르게 받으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어, 같이 하실 분들은 리딩클럽을 신청하시면 뭐 저도 도움이 되고요. 또 여러분들은 더 많은 도움이 되고, 지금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 자꾸 손해가 난다. 그리고 하루에 만 원 이상 꼬시는 분들 있잖아요. 만 원 이상 손해보시는 분들은 리딩클럽 오세요. 최소한 그것보다는 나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자꾸 나는 정보도 느리고, 그 다음에 어, 매매 실력도 느리고, 그 다음에 리딩도 좀 받았으면 하겠다, 그러신 분들은 리딩클럽에 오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리딩클럽은 어떻게 신청하는 거냐면은 아프리카 티비로 오셔가지고요. 아프리카 티비로 오셔가지고 거기서 포커나인을 검색을 하세요. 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요렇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아프리카 티비, 예, 아프리카 티비를 갖다가 검색을 하시, 티비를 검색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요걸 눌러서, 자, 여기 검색에서, 검색에서 포커나인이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자, 포커나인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방송에 뜹니다. 그러면 라이브 할 때 들어오셔가지고, 예, 여기에 들어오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제껏 다른 방에서 어떠한 경험을 하시지 못한 경험들 있죠. 교육이나 아니면 리딩, 그 다음에 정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애니플러스 한번 보죠. 애니플러스도 장중에 저는 매매했던 종목이에요. 애니플러스도 삼 종 세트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것들 제가 바로 첫 수급에부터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애니플러스 왜 올라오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수급 들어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열두 시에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애니플러스는 애니, 그 애니메이션 티비죠. 애니메이션 티비인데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애니메이션 티비도 수혜가 된다. 그것 때문에 지금 올라오는 거고, 요거 때문에 일 수는 있겠지만은 이제 앞으로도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면은 교육 관련한 종목과 그 다음에 방송 컨텐츠 관련한 종목들이 또 한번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스타코. 자, 이스타코는 지금 상한가 갔는데 요거 이스타코는 이재명 관련한 종목이죠. 그죠? 이재명 관련한 종목입니다. 제가 잠깐, 어, 수정을 하나 좀 하겠습니다. 아까, 어, 맨 첫 화면에 포스코 강판을 상한가로 잡았는데 요 상한가가 아니고요. 요게 아니고 이스타코입니다. 이스타코. 예, 이스타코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조금 수정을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스타코 같은 경우는, 이스타코 같은 경우는, 어, 이재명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 나오는데, 지금 이재명 관련한 종목 가장 대장이에요. 지금 가장 대장이고 천 원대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천칠백 원까지 올라왔는데 이 상태로면 계속 움직임이 나오면서 계속 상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주 다른 종목들은 거의 움직임 나오 없는데 이스타코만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포스코 강판. 자, 포스코 강판은 지금 거의 투상이죠. 투상까지는 안 갔, 투상 갔다가 밀린 것 같은데, 그쵸. 끝에 가서 밀렸는데, 포스코 강판은 실적이 좋다는 것 때문에 지금 올라왔는데, 실적 좋다고 이 정도까지 올라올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외로 조금 밀렸는데, 포스코 강판 같은 경우는 실적으로 올라오는 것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철강의 주요 총 보-, 어, 종목들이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철강주들, 철강 가격도 많이 올랐고, 비철금속 관련한 어, 종목들도 많이 오르고 있고요. 그러기 때문에 아마 같이 이슈를 받은 게 아닌가 생각하고, 포스코 강판이 올라오면서 저가 철강주도 꿈틀꿈틀 됐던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오늘은 결국에는 포스코 강판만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세아제강도 올라왔네요. 세아제강. 세아제강은 정말 안 가는 종목이거든요. 세아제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거의 매매를 해보지 않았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움직이질 않으니까. 근데 지금 이 종목도 지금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온 거 보면, 아, 지금 철강 가격들이 전체적으로 올라오고 있구나, 예, 생각이 되고, 포스코나, 포스코나, 포스코나 그 현대제철 같은 종목 있죠. 포스코는 계속 올라오고 있고, 현대제철.
현대제철 얘네들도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강 가격이 계속 상승을 하면서 얘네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포스코 강판이나 세아제강 같은 종목은 가볍게 올라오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포스코 강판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내일 정도면 끝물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월요일이죠. 예, 월요일 끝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노루페인트 우선주. 자, 아까 노루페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윤석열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노루페인트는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근데 노루페인트만 지금 이십이 퍼센트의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얘도 역시나 지금 뭐 월요일날도 또 얼마나 세게 올라갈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안 건드리죠. 예, 우리는 건드리지 않아요. 자, 아이마켓 코리아. 자, 아이마켓 코리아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장중에 이게 뉴스가 아마 뜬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아이마켓 코리아가 특징주가 떴나 한번 볼까요? 특징주 안 떴네요. 오, 특징주 안 뜨고 여기서 뉴스 나온 건가요? 자, 아이마켓 코리아에서 이백억을 투자한 지아이 이노베이션, 지아이 이노베이션이 명역, 면역 항암제 지아이 백일 임상 일상 이상 계획 승인이 떨어졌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아이마켓 코리아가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급등을 했죠. 시간외로는 조금 밀리긴 했지만 음, 점심때 이후에 점심 아침부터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다가 아이마켓 코리아가 올라오는 거는 보기는 했어요. 근데 얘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봤을 때 이미 한참 오른 다음이어가지고 어 얘가 왜 오르지? 라고 했더니 이런 이슈가 있었네요. 그래서 살짝 쉬었다가 점심시간에 올리고 오후장에 빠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이마켓 코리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백억 투자한 지아이 이노베이션이 면역 항암제 지아이 백일 임상 일상 이상 계획 때문에 그 승인 떨어졌다는 것 때문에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셀바스 에이아이. 자, 셀바스 에이아이 엠에스가 이십이 조의 뉘앙스를 인수하고 삼성전자의 음성 솔루션을 갖다가 공급한다는 그 부각 때문에 지금 셀바스 에이아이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 시간으로도 삼 퍼센트 올랐는데 음성인식 관련한 종목은 이거 말고도 몇 개가 있죠. 자, 셀바스 에이아이 말고 브리지텍이라는 종목 있죠. 예, 브리지텍이라는 종목도 지금 음성인식 관련한 종목이고, 그 다음에 알에프세미 같은 거, 예, 이런 것도 지금 약간 음성인식인데 얘네들은 하나도 이슈를 못 받았어요. only 셀바스 에이아이만 지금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뉘앙스 인수한 거에서 삼성전자의 음성 솔루션을 갖다가 공급했다는 그 이슈 때문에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이오리더스, 바이오리더스.
자, 미, 바이오리더스는 장중에 이슈가 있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리딩클럽 정보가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보시겠어요? 자, 리딩클럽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더블유에이치오 중국 시노팜 시노백 코로나십구 백신 긴급사용 허가 가능성 바이오리더스 아홉 시 오십칠 분에 드렸습니다. 아홉 시 오십칠 분이면 한번 보시겠어요? 아홉 시 오십칠 분 언젠가. 자, 아홉 시 오십칠 분 여기네요. 아홉 시 오십육 분 칠 분 여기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이 다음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임 나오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후장에, 오후장에 장 후반에 바이오리더스 급등을 했습니다. 그렇죠? 좀 지루하긴 했겠지만 정보는 상당히 빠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딩클럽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오시면 이러한 종목들을 갖다 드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은 관심 종목에다 따박따박따박 올려놓으라고 말씀드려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예, 급등을 하거나 이슈가 나오면 제가 불러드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딱 그 종목을 찍고 그냥 매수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어, 이슈가 나온 다음에 강하게 튀는 것들은 더 많이 간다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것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국 시노팜, 예, 코로나십구 백신 긴급사용 허가 관련돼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대충 이 정도인데, 자, 상승한 종목 중에서 일단은, 어, 신속 진단키트 관련한 종목, 이 두 종목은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그쵸? 앤디포스랑 휴마시스는 어, 월요일날도 계속 올라올 것 같고, 애니플러스는 단발로 보시는 게 좋겠고요. 이스타코는 뭐 특별한 이슈가 없으니까 얘는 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앤디포스, 휴마티스, 그 다음에 아, 휴마시스, 그 다음에 애니플러스, 얘도 같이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주말에는 아마 확진자가 좀 줄겠죠. 그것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요거랑 플러스 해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음압병실 관련한 종목들 있죠. 플러스 해가지고 음압병실 관련한, 예, 음압병실 관련한 종목들 아까 제가 분석을 해드렸지만 지에이치 신소재나 아니면 우정바이오, 그쵸? 우정바이오까지 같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갭상승 예상 종목이랑 사월 이십삼일 상한가 종목, 급등한 종목 같이 분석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모두 도움이 됐으면 해서 매일, 매번 컨텐츠를 만드는 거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일주일 동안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에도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포커나인이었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